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체미 빅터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헬바디를 제가 찾아오게 됐는데요. 저번에 제가 이 말린 어깨에 대한 교정운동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진짜 반응이 좋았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좀 이제 궁금하신 것 같아요. 어깨만 이렇게 말리면 이게 라운드 숄더인지, 이렇게 어깨만 말리게 되면 라운드 숄더 맞나요?
흔하게들 뭐 손등의 방향이나 손바닥의 방향을 보고 어깨의 위치를 보고 round shoulder라고 하시는데 round shoulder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뭐 전방활주라든지 이 구분법을 명확하게 아셔야 프레임을 넓게 키우실 수 있으니까 잘 구독해주세요.
그러면은 오늘 구분 방법을 제대로 배우고 그 교정 운동을 제대로 해야 실제로 프레임이 넓어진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움직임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게 된다면 근육은 더 땅땅해지고 조그매지게 됩니다.
실제로 한 100명한테 물어보면 100명이 자기가 다 round shoulder라고 얘기를 해요.
맞아요. 지금 여기 회원만 9,000명이 이제 넘어갔고 제가 실제로 본 사람이 10,000명을 훌쩍 뛰어넘는데 사람들이 보면 다 round shoulder라고 하세요. 하물며 저희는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많이 오시는데 round shoulder로 왔습니다 라고 하세요. 근데 실제로 round shoulder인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양쪽 다 round shoulder인 경우는 더더욱 없습니다. 근데 스트레칭을 맨날 똑같이 하시니까 변하지 않는 겁니다.
아, 그러면 잘 되는 쪽은 잘 되고 안 되는 쪽은 안 되고 이렇게 되겠네요.
또 잘 되는 쪽만 또 열심히 하세요.
그러니까.
시원하니까.
그러면은 집이나 헬스장에서 뭐 어디에서나 따라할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 몇 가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많이 고민해봤어요. 원래 제가 알려드리는 게 워낙 어렵다 보니까.
아, 맞아요. 저번에 영상에서 난이도가 너무 높다 그런 분들이 많아서 진단법에서부터 해결 방법까지 아주 쉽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쉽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거를 잘 알고 계시다면 사실 저희한테 오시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그런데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혼자 하기 싫으셔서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Let's go! 선생님, 근데 배우기 전에 round shoulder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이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혹시 어깨 말려있는 게 다른 이유가 있다면 어떤 부분에서 round shoulder와 차이가 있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Round shoulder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가 가슴 근육이 짧아라고 이미 다들 인지하고 계세요. 그리고 상부승모근이 많이 뭉쳤습니다 라고 하시는데 round shoulder이신 분들은 만세를 옆으로 관상면을 봤을 때 흉추가 이렇게 들리면서 올라가신 분들은 round shoulder이신 거예요.
아, 이게 여기가 갈비뼈가 튀어나가면서
그렇죠. 팔의 각도가 수직이어야 되는데 수직을 못 만드시는 분들은 이제 몸을 흉추를 움직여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게 round shoulder인 거고요.
허리가 이렇게
그렇죠. 전방으로 밀리게 되죠. 흉추를 플랫한 상태로 엉덩이에 힘을 주고 팔이 뒤로 가서, 자, 손이 이렇게 귀 뒤에서 붙을 수 있으셔야 round shoulder가 아닙니다.
이렇게 돼야 되구나.
이렇게 되는 거고, 전방활주증후군하고 내회전 결핍증후군이라고들 많이 하시는데, 전방활주는 이제 실제로 뼈가 앞으로 이동을 한 거고요. 뼈가 이동을 하지 않으셔도 손이 뒤로 올라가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거의 정확한 진단을 할 때는 침대에 누워서 팔을 90도로 놓고 어깨뼈를 만져보시면 뼈가 손바닥을 찌르면 전방활주 증후군이시고요. 찌르지 않으면 전방활주 증후군이 아니라 회전할 때 결핍돼 있다면 그냥 내회전 결핍 증후군인 겁니다.
아, 이게 아래로 회전하는 게 그냥 부족한 거.
그렇죠. 네, 이렇게만 내려가는 게 부족하시면 극하근 쪽에 문제가 있는 거고요. 뼈가 앞으로 튀어나가셨으면 앞쪽에 있는 인대 조직이나 근육, 뒤에 있는 극하근까지 여러 병변이 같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교정 방법은 크게 다르지 않고요. 전방활주와 내회전 결핍 증후군은 비슷한 질환이지만 같은 스트레칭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내회전 결핍 증후군이랑 전방활주 증후군은 똑같은 스트레칭으로 해결이 가능하고 round shoulder는 조금 다른 문제다.
네, 둘이 완전히 대칭성을 이루고 있어요.
네.
round shoulder가 없는 분은 내회전 결핍 증후군이 있으실 가능성이 크고요. 내회전 결핍 증후군이 오히려 없으시면 round shoulder가 될 가능성이 크세요.
아, 그러면 round shoulder라고 말하는 것과 상완골 전방활주라고 말하는 게 육안으로 봤을 때 크게 차이가 없나요?
크게 차이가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round shoulder나 뭐 내회전 결핍 증후군 결국에 관절 안쪽에서 움직이거나 근육에서 당겨지는 형태로 어깨가 밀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는 그냥 말려 보여요.
그러면 간단한 진단 방법부터 좀 알아볼 수 있을까요?
간단하죠. 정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침대에 누우세요. 그냥 누우셔서 이렇게 누우신 상태로 그냥 무릎 구부리시고 이때 복압을 약간 잡아준다 생각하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손을 위로 올려줍니다. 이때 손을 올렸을 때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 보시고, 이때 어깨 후면에 수축감이 많다라면 round shoulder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세요. 근데 이때 올라갈 때 이미 이렇게 들려버리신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되면 이건 round shoulder의 확률이 완벽하게 높아지는 거겠죠?
아, 얘가 들리는 걸 보상하기 위해서 이 갈비뼈가 튀어나오면요.
그렇죠. 근데 사람들은 이걸 전거근이 또 약하다고 표현하세요.
아, 맞아. 그런 사람들 진짜 많아요.
짧은 거죠. 짧으니까 같이 당겨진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들리신 분들은 플랫하게 내리시잖아요. 그러면 팔이 뜨죠. 그럼 팔이 뜬 걸 또 누르려면 후면 삼각근에 수축을 주겠죠. 계속 악순환의 반복이에요. 이랬는데 자꾸 스트레칭 이상한 걸 하시는 거죠. 여기서 후면이 약하다라는 분들도 계세요. 후면이 어떻게 약해요? 후면이 수축을 하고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손이 저리시는 거예요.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이 각도에서 90도도 되셔야 되고 100도까지는 유지가 되셔야 돼요. 힘을 뺀 상태로 전 지금 후면 삼각근을 지금 만져보시면 말랑말랑해요. 수축이 전혀 되지 않아요.
오, 진짜 말랑말랑하다.
원래 전혀 안 돼야 정상인 거예요.
아니, 젤리 아니세요?
네.
인간 젤리인데.
근데 이 각도에서 제가 힘을 줘볼게요. 지금 힘이 없어요.
아, 이거는 확실히 수축이 돼 있네. 엄청 딱딱해요, 이 뒤가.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끌려다니니까 짜증나고 복잡하시는 거죠. 여기서 숄더 프레스를 했어요. 저는 지금 어깨 전면에 들어오겠죠?
어깨 운동을 만약에 하게 되면 뒤에 후면 삼각근에 힘이 들어가는 분들은,
그쵸. 이미 전면 삼각근의 운동을 못하는 거예요.
아,
그분들은 가슴도 커질 수 없어요. 여유 공간이 없기 때문에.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이 각도에서 제 어깨뼈를 만져보시면 돼요. 이렇게 만졌을 때 손바닥으로 눌러보시면 평평하게, 이때 어깨뼈가 이렇게 나가 있으면 전방활주인 거예요.
아, 이렇게 나가 있으면.
네, 근데 여기 뒤에가 붙어있으면 전방활주는 아니신 겁니다. 그런데 전방활주여도 손이 내려가신 분이 있고요. 누른 상태로 손이 안 내려가신 분이 있어요. 이럴 때는 손이 안 내려가신 분들은 이제 뒤에 있는 극하근이 짧으신 거고요.
아, 이거는 내회전 결핍 증후군이겠네요.
그렇죠.
이게 튀어나오시지 않은 분들은.
네, 근데 이 상태에서 다 내려가면 좋은 거고, 안 내려가시면 여기서 내회전 결핍 증후군이 되는 거고, 되게 단순해요. 그래서 교정하는 방법이, 전방활주인 분들은 극하근하고 슬리퍼 스트레칭 많이 하시잖아요. 이것까지 같이 해주셔야 되는 거고, 어깨가 뜨지 않으신 분들은 그때처럼 뒷짐지고 굴러만 주셔도 교정이 됩니다. 그래서 전방활주는 두 가지를 해야 되고, 전방활주가 아니신 분들은 한 가지만 하셔도 무관하세요. 되게 쉽죠.
방금 이렇게 상완골 전방활주나 내회전 결핍 증후군, 라운드 숄더는 보통 얼마만큼의 비율로 사람들이 그런 증상을 가지고 있나요?
보통 내회전 결핍 증후군은 오시는 분들 중에서 거의 90%로 보시면 되고요.
아,
라운드 숄더가 거의 10%로 보시면 됩니다. 라운드 숄더가 훨씬 없어요.
라운드 숄더가 그러면은 진짜 흔한 게 아니네. 근데 왜 사람들이 진짜 다 라운드 숄더라고 하는 거야?
가슴 근육에 포커스가 많으신데, 어차피 가슴 근육과 우리가 흔히 아는 전거근과 광배 근육은 다 어차피 팔을 위로 올릴 때 개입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철봉에서 턱걸이만 하려고 해도, 그러니까 기본적인 베이스로 여기는 늘어나는 행위가 많으세요. 그런데 이제 아래쪽으로 하는 스트레칭을 할 이유가 없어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회전할 일이 없으니까 결핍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죠. 뭐 질병군에 대해서도 우리가 의학적으로 설명을 할 때 만세가 안 올라가는 게 위험한 거지 뒷짐을 안 올라가는 게 위험하다고 표현하진 않아요. 근데 프레임은 그렇게죠.
그런 분들이 운동하면 프레임은 안 넓어진다.
아, 그렇죠. 저도 운동 안 하시는 분들은 뭐 뒷짐 무조건 올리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 절대 안 하죠. 그 사람이 뭐 경추의 통증이나 당장에 무슨 통증이 없는데 굳이 그걸 고쳐야 된다고 얘기는 안 해요. 되게 쉬운 또 구분 방법이, 만세를 딱 해보시면 대부분 이제 손이 한쪽이 길어요. 우리 팔은요 이렇게 구조적으로 이렇게 놓고 한쪽을 밀었는데 한쪽이 그대로 있을 수는 없어요. 밀면 얘는 당겨지는 거예요. 얘를 밀면 당겨져요.
아, 그러네요.
그쵸? 길항근이니까 이런 형태를 아셔야 돼요. 줄다리기를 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사람들은 줄다리기를 모르니까 한쪽만 계속 짧다고 늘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다른 기능을 대신해서 보상을 하니까 내가 대신할게, 이렇게 변하는 거죠. 그래서 손을 이렇게 뻗었을 때 잘 뻗치는 쪽이 round shoulder가 아닐 가능성이 더 크죠. 높은 쪽이 round shoulder가 아닐 가능성이 큰데, 대부분 제가 한 10,000명 이상 보면서 느낀 거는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이 길어요. 왼손잡이는 왼손이 길어요.
그럼 오른손잡이는 왼손이 보통 round shoulder고, 왼손잡이는 오른손이 보통 round shoulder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완벽해요. 실제로 round shoulder는 통증을 많이 일으키니까 처음에 어깨가 이쪽이 내회전이 결핍되어 있다면 왼쪽 어깨가 통증이 생기게 돼요. 대부분의 분들이 왼쪽 어깨 수술 환자가 훨씬 많거든요. 왜 그럴까 보시잖아요. 오른팔은 뻗는 행위를 잘하니까 충돌을 안 해요. 근데 왼팔은 당기는 것만 좋아하니까 밀 줄 몰라서 충돌을 해요.
아, 그러네.
전거근이 이렇게 눌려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횡격막이라고 해서 숨을 못 쉬어요. 왼쪽으로. 오른손잡이는 호흡을 올려줘야 되는데 안 올라가니까 어깨가 찝히는 거예요.
찝혀서 맨날 극상근 손상되고 손저리시고 상부 관절 와순이라고 하죠. 찢어져서 어깨 아탈구 있으시고.
사람들 Y raise 이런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자기 round shoulder라고 견갑골 주변근을 안정화 시켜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네. 아, 답답하죠. <laughs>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거 똑같아요. 근데 팔이 이거밖에 안 넘어가는 사람이래요. 근데 Y raise 하려고 여기서부터 후면 삼각근이 수축을 했어.
맞아요.
그래놓고 선생님 왜 저는 겨드랑이 뒤쪽에 힘이 안 들어오죠? 이러버리면 엎드려서 판단해보시면 돼요. 엎드려서 플랫한 상태로 얘가 안 들어 올라와지는데 얘가 안 되는데 그럼 어딜 쓸까요? 팔이 어깨가 회전을 해요.
그렇지.
회전을 하면 우리가 후면 삼각근 운동하는 자세밖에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서 Y raise 이거잖아요. 이러고 있는 거지.
그러네.
팔이 안 올라가는 사람은 애초부터 구조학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렇구나.
태권도 선수가 발차기를 하는데 다리치기 안 되는 소리가 똑같아요.
아, 그러네. 그러면은 상완골 전방활주는 지금까지 10,000명이 넘는 분들을 보셨잖아요.
네.
그 중에 한 몇 퍼센트 정도 가지고 계신가요?
근데 뭐 전방으로 라운드 숄더 말고 내회전 결핍 있으셔도 건강상의 문제가 없는 분들한테는 저도 간단하게만 하세요 라고만 하는데,
아, 전방활주는 그럼 크게 문제는 아니네요.
그쵸. 전방활주가 있으면 대신 여기 이렇게 목 뒤에 두꺼워지신 분 있죠. 여기가 전방활주 있는 분들의 특징이에요.
아,
목 뒤 두꺼워져서 우리가 버섯증후군이라고 얘기하는 게 뒷짐이 안 올라가면 목에 7번, 8번 뼈가 앞으로 밀려요.
그렇구나.
근데 만세가 안 되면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고개 이렇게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7번, 8번을 냅두고 4번, 5번, 6번에 문제가 생기죠. 되게 단순합니다.
그러면은 팔이 위로 안 올라가는 분들은 그러면은 고개까지 같이 나가겠네.
네, 그래서 그게 실제로 round shoulder인 분들이 위험한 거는 round shoulder인 분들은 거북목 증후군이 그분들은 진짜 거북목이신 거예요. 하지만 뒷짐이 안 올라간다 해서 거북목은 아니신 거죠.
그렇죠. 아, 그러면은 진짜 어깨가 튀어나갔다고 해서 round shoulder가 아니네.
그쵸. 전방활주 증후군의 특징 가장 쉬운 방법 알려드릴까요? 전방활주가 있는 분들은 만세하고 잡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 근데 꼭 한쪽만 만세하고 자게 되던데요?
맞아요. 특히 그게 오른손이에요. 보통 이렇게 왼쪽을 보고 주무신 분들이 많은데 왼쪽을 보게 되는 건데 사람들은 내가 왜 왼쪽을 보지라는 생각을 잘 못해요. 이렇게 눈으로 봐도 우리가 시신경이 보통 왼쪽으로 많이 발달을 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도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을 뻗기 때문에 고개가 왼쪽으로 보는 형태가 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인지적 차이라고 하잖아요. Cueing. 이게 cueing이 여기에 걸려있는데 얘는 왜 cueing을 안 거냐는 거죠. 그러니까 round shoulder인 팔은 cueing이 안 걸리니까 어깨가 찝히고, 선생님 저 풀오버하면 어깨가 아파요. 레터럴 레이즈 하면 어깨에서 소리가 나요. 이게 다 똑같은. 대부분 주무실 때 다 이렇게 왼쪽 보고 주무세요. 이렇게.
저도 왼쪽 보고 자요.
<laughs> 그렇죠. 왜냐면 왼쪽으로 보면 보세요.
항상 일어나 있으면 왼쪽으로 돼 있더라고요.
이게 제일 커요. 왼쪽은 눌리니까 이렇게 이두 근육부터 가슴 근육까지 이렇게 눌려 있잖아요. 근데 오른팔 어떻게 돼요? 이게 어깨가 가슴이 말리는 게 아니라 어깨를 이러고 있어야 돼요. 그렇게 되니까 어깨가 오른쪽은 전방활주, 왼쪽이 round shoulder가 훨씬 많을 수밖에 없어요.
아, 와.
오른손잡이는.
전방활주 증후군이 왜 생기나요? 혹시 원인이 있나요?
이게 학창 시절에 책상에 엎드려 주무셨다 그러면 성장기에 저희가 엎드려 이렇게 잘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자면 불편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어깨를 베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견갑골이 완전히 뽑혀 있고 이 뼈가 이렇게 머리를 편안하게 받치기 위해서 수면을 우리 취할 때 몸이 가장 휴식을 많이 취하려고 해요. 그럼 뼈가 그 틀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얘가 뼈가 돌아가면서 뼈가 앞으로 튀어나와요. 실제로 주무실 때 어깨를 베고 주무시는 분들은 100이면 100 전방 활주가 있어요. 내회전 결핍이 아니라. 되게 단순하게도 학창시절의 문제일 수도.
그리고 이 전방 활주를 개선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있나요?
네. 일단 일반인이다 라고 했을 때는 뒤통수의 두통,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버섯증후군, 그리고 옷을 이쁘게 입을 수 있고요. 왜냐면 가방이 흘러내리니까 전방활주는. 라운드 숄더는 가방이 흐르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걸 예방할 수 있고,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좋은 거는 그렇게 강조하는 그 전거근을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전거근을 사용할 수 있게 되고 뒤에서 보이는 등 프레임이 좋아질 수 있게 되고요. 가슴 운동도 잘 되게 될 수 있습니다.
내회전 결핍 증후군도 개선했을 때 마찬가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가슴이랑 등 운동이 잘 된다라고 하면 사실상 뭐 거의 프레임의 거의 전부 아닌가요? 라운드 숄더까지 하면은 어깨 운동까지 잘 되면 어깨 뽕까지 챙길 수 있는 건데, 그러면 오늘 이 알려주시는 운동이 진짜 이 운동만 제대로 해도 프레임은 정말 많이 넓어지겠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여기 오는 분들이 이 운동을 배웠을 때 실제로 프레임이 한 어느 정도 많이 넓어지나요?
팔을 올릴 때 가슴이 올라갔을 때 각도 있죠. 이때 센치로 이걸 잰다 가정하면 이 센치만큼 얘가 팔이 뒤로 넘어간다?
네.
앞프레임이 그만큼 넓어집니다.
그러면은 거의 한 3, 4cm는 넓어진다는 얘기 아닌가요?
실제로 금방금방 넓어지세요.
와, 자,
그리고 뒷침이 이렇게 안 올라갔는, 근데 막 올라갔는데 이렇게 했으면 전방활주예요. 이게 수평을 이룰 수 있을 정도가 됐어요. 처음에 이만큼이었다 라고 하면 올라가는 센치만큼 뒷선이 이뤄질 수 있습니다. 보시면 견갑골이 제가 올릴 때마다 옆으로 벌어져요.
아, 그러네.
이렇게 벌어져요.
그러면 견갑골이 벌어지는 거는 실제로 등 운동을 해서 견갑골이 벌어지는 것보다는 내회전 결핍을 개선했을 때, 와, 그러네.
훨씬 많이 이루어지죠. 이 상태에서 운동하면 등으로 다 쓸 수 있잖아요.
아, 그러네요. 미친 듯이 넓어지겠네. 자, 이제 교정 운동을 한번 배워봐야 할 텐데요. 어떤 순서로 우리가 교정을 하는 게 좋나요?
가장 좋은 거는 일단 유산소 운동을 가볍게 해줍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순환을 도와주고요. 그 후에 폼 롤러나 마사지 볼로 마사지를 하고, 후에 스트레칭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재활 운동까지 하는 게 가장 좋은 순서입니다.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던 게 너무 어렵다고 하셔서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결국에 스트레칭을 할 때 통증은 당연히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걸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 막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뭐 어깨 빠질 것 같다, 아니면은 뭐 어깨 앞쪽이 너무 아프다, 자기는 돌아가지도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거는 원래 일반적인 증상이죠.
그렇죠. 지금 처음에는 내회전 결핍 증후군과 전방활주를 먼저 개선할 수 있는 스트레칭과 폼 롤링, 그렇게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가지수는 몇 개예요?
폼 롤러는 간단하게 두 가지, 그리고 수건으로도 두 가지 정도입니다.
오케이.
이제 폼 롤러들은 다 갖고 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폼 롤러를 할 때는 극하근이라고 하는데 여기 겨드랑이의 뒤쪽 있잖아요. 여기가 소원근이에요. 지금 제가 만지고 있는데 소원근부터 여기 뒤쪽은 그냥 전체를 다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원근. 네. 아, 이쪽 다.
겨드랑이 부근에는 많은 근육들이 결합이 돼요. 우리가 흔히 아는 전거근도 있고.
아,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네요, 그러면.
근데 전거근을 굳이 폼 롤링 할 필요는 없고요. 여기만 하셔도 광배, 삼두, 뭐 대원근, 소원근, 극하근 다 마사지가 됩니다. 그래서 다들 하시는 거겠죠? 하시는 분들이 맨날 아프니까 맨날 여기만 하고 있어요. 가슴만.
아, 이거 봐봐.
그러니까 round shoulder보다는 네, 맨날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다고. 근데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서 걸어놓고 움직여도 주셔야 되지만 눌러놓고 관절을 회전하면서 이 안쪽에 딥 티슈라고 해서 마사지까지 이렇게 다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깊은 근육들.
네, 이렇게 rotator를 해주셔야 안쪽에 깊은 곳까지 마사지가 됩니다. 될 수 있으면 이 부위에 뒤에 공을 놓고 만세 내리고 만세 내리고 하면서 마사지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그리고 나서 어떤 스트레칭 동작을 해야 되나요?
이렇게 하셨다면 폼 롤러 했으면 바닥에 있을 테니까 엎드린 상태에서 그냥 팔을 안쪽으로 넣고 저랑을 먼저 눌러줄 거예요.
아, 약간 이 뒷 어깨 늘리듯이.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똑같이 쭉 피면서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같이 해주시고 그 후에 그때 알려드렸던 스트레칭은 너무 어려우니까
만약에 되시는 분들은 그 두 가지를 하면 되고, 혹시 그거 안 되는 분들이 사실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왜냐면은 그거는 제가 여기 한 1년 정도 다니니까 이제 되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다 안 되실 것 같거든요.
너무 많아. 네. 그래서 이제 집에서 하셨으면 좋겠어서 네, 수건을 잡고 손을 엄지손가락 쪽에 두시고요.
오, 수건. 오.
팔꿈치 안쪽으로 놓으세요. 당겨서 뒤로 그냥 걸쳐 놓으시고 그렇죠.
이렇게.
얘로 당겨주시는데 똑같이 올라오지 않게 그렇죠.
아, 얘를 막아주고.
당기는 손은 수평으로 당기지 마시고 살짝 위에서 사선 아래쪽으로 당겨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당기고만 있지 마시고요. 이렇게 뒷짐을 진 손을 으쓱으쓱 하듯이 쭉 바깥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스트레칭 훨씬 더 잘 되게 되시거든요. 바로 응용을 하실 수 있어요. 이 동작에서 이렇게 오시면 뒷짐을 졌잖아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흔하게 얘기하는 등척성 수축이 돼야 되는데 고정해놓고 팔을 아래로 누르시는 거예요.
자, 움직임을 움직여줘야 더 스트레칭이 잘 일어난다.
그렇죠. 이렇게 밀어주시고 힘 빼면서 후 당겨서 올라가주고 그리고 다시 눌러주면 통증이 다시 발생.
아, 이걸로 밑으로 내려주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올라와주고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
점점 범위를 높여서 올라가 주는 건가요?
그렇죠. 보통 이렇게 왼손들은 잘 되시는데 이렇게 오른손이 잘 안 되시죠? 이렇게 해서 똑같은 방향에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딱 이거 두 가지.
너무 간단.
와, 너무 간단한데?
네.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그러면은 뭐 빈도수나 아니면 뭐 세트수, 지속 시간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본적으로 이게 각도를 3개에서 5개 각도로 나누셔서 그 각도당 10초 정도 이렇게 움직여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움직임을 주고 최대치까지 올라가시는데 네.
아까 이것도?
근데 한 번에 하시는 건 좋지 않아요. 이게 몸은 한 번에 강한 자극을 줬을 때 위험하다고 신호를 내리니까 이렇게 세트가 끝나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반복을 해주시면 어느 순간 팔이 올라가 있을 거예요. 얘만 할 거면 30초 정도, 얘까지 할 거면 한 5, 60초 정도를 3세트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거 30초, 요거 30초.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 두 개가 한 세트고 총 3에서 5세트.
그렇죠. 그렇게 3에서 5세트? 네, 좀 많이 해주면 좋아요. 필요하신 분만.
많이 하면 더 빨리 고쳐지겠죠?
그럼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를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껴서 그렇죠.
아, 이렇게. 아, 이 안쪽으로 끼는 거네요.
네.
이렇게 망치처럼 들고 이렇게 한 다음에 허리춤의 도구
근데 이게 살짝 위에서 사선 아래쪽으로.
위에서
네. 이때 지금 어깨가 지금 살짝 밀린 거거든요.
이렇게. 우와.
이때 팔꿈치를 바닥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느낌 나시죠?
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살짝 살짝 그렇죠. 팔꿈치를 수건 쪽으로 밀어주면서 얘는 저항 주시고.
아, 얘는 뒤로 밀려고 하고 얘는 당기려고 하고.
그렇죠.
아, 서로 반대로 힘을 주는 거네요.
그때 통증이 엄청 심할 거예요. 반대로 힘을 주실 때.
오.
그쵸. 안 그러신 것 같은데?
반대로도 힘을 줘야 되네.
맞아요.
오른쪽이 잘 안 된다 그랬잖아. 오른쪽으로 한번 해보자.
그렇죠.
아, 이거 근데 진짜 좋다. 누워서 하는 것보다 더 좋은데요?
등척성 수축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안쪽에서 속근육까지 골고루 늘려줄 수 있어요. 이렇게 내회전을 할 때 내측이 아픈 건 괜찮고 외측이 아프면 중단하셔야 돼요. 바로 응용을 하셔야 돼요.
지금 저 제대로 하고 있나요?
이때 좀 더 쭉 눌러주세요.
아, 이 밑으로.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얘를 이렇게 당긴다는 느낌. 너무 좋아요.
아, 이거를 이렇게 끌어내려야 되네.
네, 맞아요. 눕는다는 느낌이에요.
아, 눕는, 아, 이렇게.
그렇죠.
지금 되나요?
네, 좋아요. 이 각도에서 이제 점점 점점 얘가 더 가야죠.
우와!
말고 밀고 말고 밀고 이런 식으로.
아, 점점 더 오게.
그렇죠. 그리고 아직 놓지 말아보세요. 여기 바로 할 수 있잖아요.
오, 이거.
그렇죠.
그렇지, 이거 해야지.
거기에서 오, 너무 좋아요.
오, 좋아.
이때 바닥으로 제 손바닥까지 여기 터치해볼게요. 눌러보세요. 오, 좋아요.
오!
이때 프레임 여기 넓어진 거 보이세요?
앞쪽.
이게 뚫고 나와요. 밀 빼시고 보세요. 여기가 누르면서 돌아갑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후 하면서 이제 올라가는 거.
근데 이렇게 밑으로 누르니까 앞쪽 어깨가 좀 아픈데 이게 정상이죠?
맞습니다.
오.
너무 잘하고 계세요.
우와.
실제로 뒤에 보고만 있어도 몸이 커진 느낌이 나요.
프레임 넓어졌나요?
뒤에
프레임 넓어졌어? 넓어졌어?
완전 넓어.
뚫고 나오잖아요. 여기 광대가 길어집니다.
야, 넓어졌다. 여기 케어 받으러 오려면 얼만데? 이거 500원으로 프레임 늘리세요. 원 있으니까.
맞아요.
진야, 너도 하란 말이야.
저도 집에 가서 해볼게요.
자, 이제 round shoulder가 남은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round shoulder인 분들은 이 팔이 위로 안 올라가니까 어깨 운동이 제대로 안 돼서 어깨 뽕이 안 나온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round shoulder를 개선할 수 있는 그러면 또 간단한 스트레칭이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팔을 올렸는데 흉추가 들린다거나 하면 안 되니까 최대한 흉추를 플랫한 상태로. 네.
여기 갈비뼈가 튀어나오지 않은 상태로.
그렇죠. 이때 턱을 이렇게 드는 자체가 좋지 않으니까 오히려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고 뭐 의자에 앉으셔서 이렇게 들지 마시고요.
아, 이것도 수건으로 하는 건가요?
살짝. 맞습니다. 수건으로 오늘 다 할 거예요.
와, 끝났네, 끝났어.
간단하게 살짝 상체를 숙여주시고요.
흉추를 약간 말아주시고요.
아, 가슴을 약간 말고.
그렇죠. 이 상태로 팔을 위아래로.
와.
여기까지는 넘어오셔야 돼요.
와, 진짜 일어나시다. 와.
이렇게. 이게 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서
와. 처음에는 팔만 움직여줘도 되고 나중에는 당기기까지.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까요? 이거 해보고 싶은데.
이거 좀 어렵습니다.
일단은 갈비뼈를 들지 않은 상태로.
닫아주세요.
그렇죠.
더 닫고 살짝 더 숙여주세요. 그렇죠. 저항이 어깨 후면에 걸리지 않게 상부 승모와 중부 승모를 쓰고 이 대원근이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쭉 당겨보세요. 그렇죠. 근데 이 각도에서 손을 벌려서 하시다가 당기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손만 좁혀서 넘어가는 것만 하셔도 됩니다.
와, 진짜 힘들어.
그렇죠. 이렇게 해서 속근육이 잡히셔야 어깨가 앞으로 밀리시는 걸 예방하실 수 있어요. 오, 좋아요. 오, 어깨도 완벽하게 라운드 되지 않았고요.
와, 와, 진짜 힘든데?
네.
아니, 나 오늘 운동 안 가도 되겠다.
그래서 round shoulder는 기본적으로 근육이 근육을 이겨야 돼요. 그러니까 스트레칭만 해도 늘어는 나 있지만 뒤에서 다시 못 잡아주면 앞으로의 인지율이 좋으니까 다시 수축이 더 빨라요.
아, 그러면 이렇게 스트레칭 효과가 있으면서 근력 운동이 돼야 되겠네요.
그렇죠.
아, 이거 너무 좋다. 근데 이게, 오, 진짜 이게 처음 해봤는데 되게 좋은데요?
그렇습니다. 너무 단순하죠.
시원하고.
사람들이 너무 강한 자극을 원하시잖아요.
네.
강한 자극뿐만 아니라 이렇게 속근육을 잘 움직일 수 있어야지 되는데 자꾸 어깨는 후면, 측면, 전면만 나누세요. 근데 이 안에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안부터 채우셔야 뚫고 나와요. 그러니까 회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운동들도 아까처럼 30초씩 이걸 해주면 되는 건가요?
이거는 그럴 필요는 없고요. 운동을 한다 생각해서 우리가 좀 지칠 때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한 3에서 5세트?
네, 금방 지치실 거예요. 이거 웬만해서 쉬운.
그러니까 지금 방금 해보니까 한 한두 번밖에 못할 것 같은데 이거?
네, 벌벌벌벌 떨려요.
네. 저번 영상에서 이미 round shoulder에 대한 교정 운동은 알려주셨었는데 그거랑 같이 하면 더 좋은가요?
무조건입니다. 같이 시너지 효과가 훨씬 좋으실 거고요. 간단하게 오늘 하신 게 좀 더 초급자 버전, 저번에 한 게 좀 더 중상급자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번에 운동 4가지 알려주셨었는데 혹시 오늘 알려드린 운동이 내가 좀 할만하다 그러면 중급자 운동으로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이제 운동을 다 배워봤는데 확인 사살 운동 있을까요? 스트레칭이 제대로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내가 확인해보는 방법.
졸업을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네, 침대
아, 졸업. 진짜 이거 방금 폼 롤러랑 그러면 이 교정 운동 안 해도 돼요? 이거.
하긴 하셔야죠. 저도 평생 합니다. 일단 내가 완벽해졌는지 보는 거죠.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엎드리시고요. 처음에 스타트를 이렇게 손이 엄지손가락이 날개뼈 하강에 닿는지부터 볼게요.
와, 이게 여기 다
이때 팔꿈치가 닿았을 때 어깨 통증이 전혀 없으셔야 돼요. 내 힘을 뺐을 때도. 그리고 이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쭉. 그렇죠?
여기.
최대한 올려주는데 흉추가 들리지 않아야 돼요.
아,
자, 쭉.
와, 야.
이 정도는 이제 되셔야.
사람들이 이거 보고서 영상만 보고서 이거 따라하기 쉬운 줄 아는데 원래 체조 선수셨고 체조 17년 하셨어요.
그렇죠. 좀 오래 했는데 저도 어깨 수술하고 나서 아예 안 됐어요.
네. 네. 어깨 수술 몇 번이요?
두 번 했는데
<clears throat> 여기만 수술하신 게 아니라 여기 원장님께서 한 10번, 14번이요?
저 14번. 네.
그러니까 전신에 14번 수술을 하시면서 찾아내신 스트레칭 방법이랑 운동을 오늘 알려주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얼마짜리인지 아세요, 진짜로?
맞아요.
오늘 이 공짜로 보시는 분들 헬바디에 후원금 좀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여튼 제가 한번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자. 안 올라가.
그래도 이 정도도 훌륭하신 거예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한번 팔꿈치를 최대한 접으세요. 네. 이제부터 돌리는 거예요. 좋아요. 팔꿈치 쫙 펴시고. 자, 귀 앞까지 모으세요. 오, 훌륭하시네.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등이 모여야 돼요.
자, 와, 진짜 힘든데? 아, 이거 저 제대로 되고 있나요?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와.
그래서
이거 일반인도 할 수 있나요?
아니, 이게 일반인 분들이 방금 그 수건으로 하면 된대잖아, 이거.
네.
헬스장 가서 운동할 게 아니라 집에서 스트레칭하고 있어야겠는데요.
아니, 진짜 방금 그 들었잖아.
근데 이게 운동이에요. <laughs>
운동을 하는 것보다 아까 견갑 벌어진 거 봤지? 견갑 벌어지는 게 그 운동할 때보다 더 벌어져. 스트레칭을 하니까. 그러니까 운동할 시간을 조금 쪼개서 스트레칭 하는 게 더 이득인 거예요. 아까 견갑 벌어지는 거 보니까 훨씬 더 이득이야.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것만 했는데 호흡을 할 때 호흡이 딱 횡격막으로 하는 느낌이 좀 더 많이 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호흡을 못하는 것 때문에 지금 호흡 연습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호흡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호흡이 왜 안 되는지부터 또 아셔야 되니까.
아, 이거 너무 중요한 내용이다.
네, 호흡을 잘하려면 결국엔 얘네가 움직여야 돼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다음 편에서. <laughs> 이건 다음 편으로 남겨놓자. 네, 여러분 이렇게 교정운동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깨가 말려있다고 해서 모두 다 라운드 숄더가 아니라는 거 그럼 이제 알게 되셨죠? 이제 항상 제가 영상을 찍어보니까 댓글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여기 어디냐고. 여기 대체 어딘가요?
여기는 헬바디라는 곳이고요. 저희는 근막이완을 모토로 한 체형교정센터입니다.
네이버에서 그냥 검색해보면 되나요?
네, 이름이 헬바디입니다.
<laughs> 왜 헬바디인지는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네.
네, 여튼 오늘 너무 좋은 정보 잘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에 또 원장님 모시고 좋은 내용이 있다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도 더 좋은 운동 해꿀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잊지 말아주세요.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